자, 일 번. 자, 유리식. 유리식은요, 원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. 다항식이 있고, 무슨 식?
아,
다항식이 있고, 분수식이 있어요. 알겠어요?
네.
이 분수식이 분모에 문자가 있는 식이야.
네.
알겠죠? 이 둘을 합쳐서 우리는 유리식이라고 원래 불러요. 뭔 소리인지 알겠지? 어? 자, 문제에서 분수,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의 개수래죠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유리식 맞죠?
네.
분수식, 그죠? 다항식 아닌 유리식 맞죠? 루트에 뭔티에 x제곱 마이너스 이, 이거 무리식 맞아요?
일, 맞아요.
근호 안에 문자가 있는 식은 무리식이야. 알겠죠?
저 X 마이 그 분수식은 밑에만 문자면 분수예요?
어. 분, 어. 아니, 분자에 있어도 상관없어요. 문자가.
밑에는 무조건.
어, 밑에는 무조건 분모에, 무슨 모에?
음,
분모에 무조건, 무조건 문자가 들어있어야 돼요. 알겠지? 응. x제곱에 사 엑스 제곱. 자, 얘도, 얘도 유리식 맞아요?
네.
다항식이 아닌 유리식 맞죠?
음,
루트 x제곱은 어때요? 절대값 x예요. 다항식이죠? 다항식이죠?
음,
어? 무리식 아니야. 알겠죠? 네. 자, 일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다항식이죠? 맞죠? 유리식은 맞는 거야, 그러니까. 근데 분수식이
음. 아니, 다항식.
지금 다항식 아닌 유리식이라 그랬잖아. 그죠? 쟤는 아니죠?
네.
쟤는 다항식이에요. 그 다음에 x 더하기 삼분의 뭐야?
X 빼기 삼.
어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죠? 얘는 약분하고 나면 x 빼기 삼이지? 이해돼, 안 돼?
네.
이해돼요?
음,
아니네.
아니, 그냥 X,
아니,
아니네. <laughs> 아니죠. 얘는 x 더하기 삼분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?
네.
아, 그럼 얘도 유리식 맞죠?
네,
분수, 저기 다항식 아닌 유리식.
네.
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다항식이에요?
네.
네,
아니죠. 자, 쟤는요, 루트에 x 마이너스 일분의 걔는 x 마이너스 일의 삼승이지, 얘들아?
네.
그러면 얘는 뭐로 나와요?
X, 마, 저거가,
이렇게 나오죠. 이해하니?
네,
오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에 칠 마이너스 이 엑스는 얘는 무리식이에요. 근호 안에 문자가 있는 식은 무리식이야.
네.
알겠어? 그럼 유리식 몇 개 있어요? 하나. 다항식 아닌 유리식 세 개 있죠? 무리식 몇 개 있어? 두 개 있네.
이렇게.
맞지? 자, 참고로 뭔고로?
삼,
이거 봐봐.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더하기 이 vs. 이거 둘이 같은 함수예요? 다른 함수예요?
같은.
다른 함수예요. 왜? 얘는 x가 일이 아니다가 포함돼 있죠. 얘는 x는 일도 갖고 있어요.
음.
약분시키면 관계식이 같지만 여기는 분모에 x 빼기를 썼다는 얘기는 x는 일을 제끼란 얘기야. 이해했어요? 되지? 십칠 번. 몇 번?
칠.
십칠 번. 자, 짜란 짜란 짜란. 자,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네. 맞지? 여기 기울기. 자, 이 녀석이 에프엑스는 루트에 이 엑스 더하기 삼이고 요 녀석이 y는 지엑스인데 f의 역함수래요. 알겠죠? f의 역함수. B점이 어딘가 있어요. 근데 B점이 여기가 아니야. 이거 지금 보니까. 알겠죠? B점이 여기가 아니야. 알겠죠? 근데 나 봐봐. 삼분의 이여다 삼분의 이 집어넣어 보세요. 삼분의 이. 삼분의 사죠? 삼분의 사에다가 삼 더해봐.
삼분의 십사.
삼분의 십삼.
루트 삼분의 십사.
루트 삼분의 십삼. 그럼 얘는 얼마야? 사 점 얼마 얼마야? 분호 안에서? 어?
네.
그럼 쟤 이 점 얼마 얼마지? 맞아? 그럼 B는 한 요쯤 있겠네. B는 원래 여기. 이해해요, 안 해요? 이해하죠? 인정?
음.
어, 삼분의 이, 삼이에요. 알겠죠? 자, 문제에서 에이비씨 면적 구하래. 의도가 이거야. 여기가 A죠? 얘하고 얘는 역함수니까 이건 Y는 X의 교점이죠. 인정해, 안 해? 인정하죠?
근데 B가 에프엑스 위에 점이라 나와 있는데.
그러니까 잘못된 거라고. 위에 넣어봐. 성립 안 하잖아. 그죠? 그래서 내가 다시 정정해 준 거잖아. 의도가 요거 대칭한 게 여기가 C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돼요, 안 돼요?
네.
뭔 말인지 알겠어? 자, 그래 놓고 이면적 구해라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해? 어?
네.
자, 그래서 요 점은 얼마야, 은기야? 삼, 삼분의 이지?
삼,
그럼 요 새끼가 밑변이죠. 요 길이 구할 수 있어요, 없어요?
있어요.
저 길이 구할 수 있죠?
음.
그 다음에 요 점은 이거 x 해놓고 제곱하면 돼요. 인정?
음.
그럼 요 점이 삼, 삼이에요.
삼, 네.
인정해야 하네.
네.
인정하죠? 예. 저 점이 삼 콤마 삼이에요. 되지? 어? 예. 그래서 요 삼 콤마 삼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할 수 있어요? 맞지? 삼 콤마 삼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할 수 있지?
음.
이 직선 만들 수 있잖아. 이해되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십구 번. 몇 번? 십구 번. 자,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y는 루트에 이 엑스 더하기 오래 쟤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대. 맞죠? 예, 그랬을 때 에프엑스랑 f inverse x에 대해서 에프비는 f inverse b는 이거죠. 이해하니 안 하니? 이 b가 only one이래. 뭐라고?
음.
Only one. 이해돼요? 그러니까 본함수와 역함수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죠.
음.
맞아 안 맞아? 본함수와 역함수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대요. 이해되지? 그럼 누구랑 만나는 거니 결국?
마이너스.
y는 x하고 만나는 거죠. 한 점에서 만나면. 맞아? 봐봐. 이게 감소할 때는 기억나죠? 이거는 세 점 나오지? 이해돼 안 돼? 맞죠? 근데 한 점에서만 만나래잖아. 이해돼? 한 점에서만 만나래? 그럼 결국 y는 x하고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. 증가하든 감소하든. 알겠어? 그럼 봐봐. 해볼게 선생님이. 자, 얘는요 시작점 영 콤마 오예요. 어? 영 콤마 오 맞아? 이런 놈이지, 이런 놈.
음.
그런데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대지? 이해돼 안 돼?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게 에프엑스야. 이해돼 안 돼? 뭔 소리인지 알겠어? 그래서 본함수와 역함수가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난대. 이건 이렇게? 그럼 얘도 이렇게 돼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? 이 상태도? 이해돼야 안 돼요? 아, 근데 a가 오보다 크다, 오보다 크다네. 평행이동할 건데. 여기 보세요. 그럼 여기가 이 점이 오 콤마 오지? 맞아? 지금 현, 야, 선생님 봐봐. 나 좀 봐줘. 이렇게. 맞아? 어? 이렇게.
이렇게 돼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건 맞잖아.
네.
그런데 x축으로 a만큼 이동하는데 그게 오보다 크다니까 저런 그림은 나올 수가 없는 거지. 인정해?
네.
어, 그럼 딱 오일 때가 언제야? 오일 때. 오일 때가 이렇게 가면 얘는 이렇게 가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. 이해돼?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게? 더 가야지. 맞아 안 맞아? 더 가서 어떻게?
삼,
더 가서 이렇게 뭐 할 때?
삼,
접할 땐 거지. 이해돼요 안 돼요? 은기 돼?
네.
오케이. 그래서 루트에 이 배 x 마이너스 a 더하기 오는 x 이렇게 쓸 수 있죠? 그리고 넘어가면 x 마이너스 오 이래 쓸 수 있죠? 그럼 이거 제곱해서 다시 판별식 d는 영 쓰면 되겠어?
네.
이해하니 안 하니? 알겠니?
네.
좋아요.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몇 번?
이십사 번.
이십사 번. 자, f inverse x는 x 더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. 그죠? g f의 x가 루트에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십에 마이너스 사 g 마이너스 오를 구하란다. 이해하죠? 야, 이거 물론 역함수 구할 수 있죠. 이렇게 에프엑스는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얘가 내려가면서 플러스로, 그지? 얘가 올라가면서 마이너스로. 이거네. 그죠? 아니, 생각해보니까 자신이네 그냥. 왜? 꼭지점이, 아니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로 y는 x 위에 있죠.
음.
이해되지? 이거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 g에 x 더하기 이분의 이거지 이거. 맞아 안 맞아? 인정?
음.
이해돼 안 돼?
네.
이렇게 집어넣어서 이 값이 마이너스 오일 때 x 찾아서 다 집어넣으면 되죠. 이해해요? 이해하지?
음.
됐어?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어? 이렇게 해도 되죠. 그냥 저거 그냥 이렇게 풀어. 선생님이 즐겨하는 방법이잖아. F 지나가고 G 지나가는 거 아니야? 그지? 그럼 이게 뭐래? 마이너스 오가 G 지나면 얼마냐 물어본 거잖아. 그럼 요 자리가 마이너스 오면 되네? 이해해요 안 해요?
네.
봐봐. 이게 X가 F 거치고 G 거치면 이거 나온다 이거 아니야? 맞아 안 맞아? 이 X에 일 들어가면 여기도 같이 일 들어가면 되죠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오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오인 X값을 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가 G 지나가면 얼마인지 나오죠. 이해돼? 이렇게 해도 되고. 됐어요? 끄세요.